안녕하십니까. 어, 광주광역시 평생교육 현황 실태조사 및 실태 분석 연구를 위한 어, 연구에 참여하게 된 저는 참여교수 어, 광주여자대학교 언어치료학과 이우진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말씀 조금 드리고요. 일단 취지에 관련되어져 있어서는 어, 광주 평생교육진흥원에서 그 평생, 평생학습 실태조사 연구를 위탁을 받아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결과는 장애인 평생교육 종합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로 사용될 것이며, 응답한 내용에 관련되어져 있어서는 어, 통계법 제삼십삼 조와 삼십사 조에 의해서 비밀이 보장되고, 여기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은 정책자료만 제공된다라는 것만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애인 평생 그 교육 현황조사에 관련되어져 있는 학습자형에 대한 그 문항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어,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아마 그 전에 이천십칠 년에서도 연구가 되어졌고, 이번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기준을 통해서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설문지를 많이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일단 정보 수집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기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제 직접적으로 하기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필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어, 추가로 대필하시는 분에 대한, 어, 대필하시는 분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 좀 같이 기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대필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이 첫 장에 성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장애인과 관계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를 중심으로 해서 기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본격적인 설문이 진행됩니다. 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제일 첫 번째 응답자의 기초사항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기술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다 이제 뭐 성별, 생년월일, 결혼 유무, 거주지역, 거주 형태에 관련되어져 있고, 그 다음 소득 수준. 자, 다음으로 이제 봐야 되는 것들이 어, 칠 번 항목이 있습니다. 에이 칠이 있는데 에이 칠 같은 경우에는 음, 조금 뭐가 있냐고 하면 어, 주된 어, 장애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된 장애 유형을 써주시고요. 만약 체크를 해주시고, 만약 중복이 있다고 하면 중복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장애 정도라든지 발병 시기, 취업, 최종 학력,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마 이제 본인이 직접적으로 체크하는 것도 있겠지만 대필해 주신 분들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일단 문항을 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 수준을 조금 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읽기 이해 능력이라고 좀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지선다형으로 해서 각각 글을 읽고 어느 정도 이해하는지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을 어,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관련되어져 있는 평생학습의 환경에 관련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컴퓨터에 관련되어져 있는 온라인 교육이 이제 대두되고 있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 온라인 평생학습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들을 어, 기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컴퓨터라든지 노트북, 그 다음에 스마트폰, 거기, 그리고 또한 내가 실질적으로 인터넷을 사용을 하는데 이 인터넷 사용하는 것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어느 정도 쓸 수 있는지, 내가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를 자, 오지선다형으로 해서 오지선다형으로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어, 연결되어져 있는 건데 마찬가지로 자, 평생교육에 관련되어져 있는 정보, 그 다음에 이제 교육기관의 이제 교통수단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보여지는 것들이 내가 그 평생교육에 관련되어져 참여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가라는 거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그 아마 대필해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현재 체크를 하고 있지만 평생교육이라 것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어떠한 용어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간략하게 정리를 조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애인 평생교육이라는 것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어서 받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이게 아하 장애인 평생교육이나 라는 거에 대한 것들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여 유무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없다라고 되어져 있는 것들은 이 번호표에 따라서 어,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여를 하신 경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중요한 순서대로 어, 순위를 이제 매겨서 선택을 했습니다. 즉, 내가 왜 이거를 참여했고 왜 이게 필요로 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체크하는 항목입니다. 다음으로는 혹시나 참여를 했으나 중간에 그만둔 적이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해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있은 분들은 거기서 뒷장에 제시하는 씨 쓰리 원으로 들어가면 되실 것 같고요. 없으면 씨 포, 씨 사로 이제 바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관련되어져 있는 설명이고요. 자, 그 다음 내가 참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용을 했던 것들을 기준을 저희가 한 이 년으로 잡았습니다. 즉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자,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 년까지 내가 어떠한 것들을 했는지에 대한 프로그램, 즉 기관에서 했던 것들에 대한 것들을 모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또한 그 참여했던 시간대가 대부분 어느 정도 있는지, 음. 그 다음에 참여한 경험이 있으면 어떤 방법을 했었는지, 그 다음에 교육 시간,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년간 이 부담한 금액이 어느 정도 됐는지, 그래서 이 년 기점으로 해서 쭉 체크를 할 수 있도록 설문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이 뒷페이지와 연동이 되어져 있어서 프로그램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가, 내가 이 년 동안 어떠한 것을 참여했는가 라는 거에 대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교육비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 그 다음에 혹시나 내가 그 장애인 대상으로 해서 하진 않고 일반 대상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참여를 했었는데 거절당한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 에 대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족도 아시다시피 어느 정도에 관련된 만족을 하는지, 각 질문에 대한 자기의 일치 어떤 것이 되어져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자 그러면 그 전에 이 년 정도 관련되어져 있어서 살펴봤었고, 내가 평생교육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계속적으로 참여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의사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참여를 희망하는 교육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어떤 사람들과 하고 싶은지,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자주 이용을 할 것인지. 자, 다음으로 이제 그 다음에 뭐냐면 온라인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왜 코라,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래도 수업이 대면으로 하는 것이 계속 어렵다 보니 온라인으로 진행하려고 하는데, 혹시나 온라인을 진행했을 때 참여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이 있으면 있는 프로그램들을 중심으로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이제 그러면 내가 이제 참여를 하는데 그 참여한 부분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어떠한 것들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참여를 하고 싶은가라는 거입니다. 그 다음에 자, 참여를 위해서 중요한 순서대로, 자, 요구사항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요구사항을 중요한 순서대로 삼 순위까지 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팬데믹 상황, 즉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이 년 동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거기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가 아, 코로나로 인해서 이러한 것들에 관련된 변화가 조금 있더라 없더라 라는 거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최근 감정과 행동을 이 주 동안 이 주 정도를 내가 돌이켜 봤었을 때 내 일상의 변화가 어느 정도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어, 없었던가와 한 이 일에서 육 일 정도 지속이 되더라, 아니면은 한 일주일 이상이 지속이 되더라, 아니면 거의 매일 지속이 되더라, 이 문항에 살펴보시고 여기에 맞는 항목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어, 코로나가 계속 진행된다면 온라인 평생학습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일 순위부터 시작을 해서 삼 순위까지 쭉 작성을 해주시면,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프로그램을 참여했거나 혹은 참여하지 않았, 않았거나 관련되어져 있어서 앞으로 내가 생각했었을 때 이러한 평생교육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것들이 중심적으로 진행이 되어질 것인가에 관련되어져 있는 발전 방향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평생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해결되어야 될 과제가 세 가지가 있으면 세 가지 정도를 자 읽어보시고 여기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한 자, 그 다음에 개선돼야 될 사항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중요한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설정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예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평생교육을 개선하기 위해서 의견들이 혹시 있으시면 의견에 관련되어져 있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평생교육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들에 대한 중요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광주광역시 장애인 평생교육 현황 조사 및 실태 분석을 위한 설문조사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설문을 진행하시다가 혹시나 어, 어렵거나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계시면 어, 제 표지 첫 장에 나와 있는 여기 연구 책임자인 Jaeho 교수님께 연락을 드려서 문항에 관련되어져 있는 것들을 세부적으로 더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장시간 동안 어, 경청해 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